어, 우리 늘 풀던 겁니다. 어, f의 x, y는 영. 이거의 도형의 이동이죠. 되나요? 도형의 이동이 뭐, 뭐, 마치 이거 알려주고 이 그림입니다. 요거의 그림을 그리세요. 또는 어, 요거 알려줬을 때 뭐 이거 구하시오. 뭐 이런 식이거든. 어, 크게 세 가지 유형인데 어떻게 한다? 여러분들 이거 나오면 여러분의 일단은 지금의 현재 방법은 뭐다? 얘를 가지고 계획표를 딱딱딱 세워갖고 얘가 되려면 식을 어떻게 되니까 뭐 대칭, 뭐 평행이동 막 딱딱딱 어, 차근차근 계획을 잡은 다음에 얘를 만들어 놓고 그 계획에 따라서 대칭시키고 뭐 평행이동 시켜서 답을 찾아냈어요. 됐나요? 자, 그렇게 하는데 그 방법 또 괜찮은데 됐나요? 서술형에 나오면 그렇게 해야 되는데 객관식에 나왔을 때 빨리 푸는 법을 알려줄게. 객관식에서 빨리 푸는 법을 알려줄 건데 해결책은 뭐냐면 해결책은 뭐냐면 근데 해결책은 뭐냐면 주요 점들이지. 야, 이, 이 도형의 주요 점은 뭘까요? 이 주요 점은 뭐 끝점, 끝점, 끝점 아니겠니? 되나요? 오케이. 주요 음, 주요 점을 어, 원래 함수의 주요 와, 이렇게 하자. 원래 함수의 주요점이라 하자. 주요점을 어떻게 다 찍어서 확인. 어, 뭐 주, 중요한 점이요. 어, 주요한 점들을 중요한 점들을 찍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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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하는 거야. 되나요? 얘를 있잖아. 뭐 대칭하고 평행이동 해도 아무튼 직각삼각형 되겠지. 되나요? 뭐 얘를 찌그리거나 그런 어, 변화는 없잖아. 그지? 물론 나중에 대학교 가면 있긴 한데 고등학교, 고등교육과정 없어요. 되나요? 얘를 평행이동하거나 대칭이동해서는 아무튼 요 모양은 그대로 유지시키는데 뭔가 왔다리 갔다리 평행이동 뭐 이런, 이런 상황이야. 되나요? 오케이. 자, 그런데 여러분들 계획대로 싸, 하는 거 말고, 하는 거 말고 주요 점을 찍어서 해결해내는 방법을, 방법을 알려줄게. 뭐 어떻게 하냐면, 어떻게 하냐면, 일단은 <clears throat> 첫 번째 유형이다. 요거 자체, 이 노랑이 주어진 그림 자체가 그냥 예쁜 그 f의 x, y는 빵 이거야. 되나요? 자, 여기 주요 점, 주요한 점, 몇 콤마 몇을 볼까요? 일 콤마 일 이런 거 한번 볼까요? 일 콤마 일이 중요한 점이에요. 얘가 어디로 가는지 한번 볼 거거든. 일 콤마 일, x자리에 일 넣고 y자리에 일 넣으면 성립한다는 소리죠. 뭐가 맞는 말이란 소리야. 어, <clears throat> 이 친구 가지고 보면 f에다가 <clears throat> f에다가 어떻게 한다? f에다가 요 x자리에 일이고 y자리 일이면은 어떻게 한다? 맞는 말이라는 소리야. 되나요? 어, 일 넣어. 이거, 이거 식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거잖아. 되나요? x자리 일 넣고 y자리 일 넣으면 어, 이거 맞는 말입니다. 이 소리거든. 되나요? 자, 그러면 이거 그림 그리려면 f라는 명령은, f라는 명령은, 자, 요 가리고 요 가렸다. 요, 요만큼이 뭐면은 일이면은, 요만큼 뭐면은 일이면은 맞는 말이란 소리야. 되나요? f의 일, 일은 영. 이건 맞는 말이야 소리거든. 되나요? 얘가 일 되고 얘가 일 되면 맞는 말이야, 걔가. 되나요? 자, 그러면 일, 일, 이기 때문에 요 친구 그림 그리려면, 요 친구 그리려면, 요 친구 그림 그리려면 어떤 점을 찍을까요? 얘가 일이길 바랍니다. 얘가 일이려면 y자리 뭐 넣어야 됩니까? 어, y자리 이. y자리 이. 그리고 얘가 일이면 맞는 말이에요. 얘가 일이면 맞는 말이니까 몇? 영 콤마 이. 아, 내가 지금 그림 그릴 거거든. 어, 그림을 그릴 거예요. 요거 답을 구해볼게. 여기다가 밑에다 그릴까? 그림을 그릴 건데, 어, 일 콤마 일은 어디로 이동하게 된다고? 영 콤마 이로 옮겨지게 됩니다. 영 콤마 이로. 영 콤마 이로 여기로 옮겨지게 됩니다. 이 소리야. 되나요? 자, 마찬가지로 또 연습해볼까? 이제 몇 콤마 몇 옮겨볼까요? 삼 콤마 일 한번 옮겨볼까? 삼 콤마 일. 여기에 삼, 여기에 일 넣으면 맞는 말이 나오죠. 오케이? 내가 맞는 말 적어줄게. F에 삼 콤마 일. 얘가 맞는 말이죠. 오케이? 이만큼이 삼이고 이만큼이 일이면 걔 맞는 말이야. 되나요? 자, 삼 되려면 y자리 뭐 넣는다? 영 넣어야 됩니까? 어, y자리 영. Y 값이 영이죠. 되나요? 삼 되려면 y 영 넣어야 되고, 얘 일 되려면, 얘 일 되려면 어떻게 되면 x자리 뭐 넣어야 된다? 영 넣어야 되네. 어머나, 영 콤마 영으로 바뀌구나. 되나요? 자, 몇 콤마 몇은 여기 있는 삼 콤마 일은 어디로 온다고요? 영 콤마 영으로 오게 된답니다. 되나요? 이렇게. 자, 마지막 하나만 더 주요점이 뭐 있을까요? 여기는 일 콤마 사가 되겠죠. 일 콤마 사가 되겠죠. 일 콤마 사. 자, F의 일 콤마 사. F의 일 콤마 사. 일 콤마 사가 맞는 말이야. 오케이? F 소괄호 해가지고 일, 사 이거 맞는 말이야. 되나요? 자, 얘가 일 되고 얘가 사가 되면은 맞는 말이 되는 거예요. 되나요? 자, 그러면은 이 친구가 뭐가 될까요? 소리야. 되나요? 자, 얘 일 되고 싶어요. Y 자리 뭐 넣는다? Y 자리에 이 넣는다. 되나요? 자, 얘가 사가 되고 싶어요. X 자리에 뭐 넣는다? 삼 넣는다. 오케이? 아, 일 콤마 사는 어디로 간다? 삼 콤마 이로 가게 된다 소리야. 삼 콤마 이. 일, 이, 삼, 삼 콤마 이. 여기로 가게 된다 소리구나. 삼 콤마 이. 자, 그러면 이어주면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지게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야. 되나요? 오케이. 자, 요런 식으로 주요점을, 어, 주요점을 어떻게 한다? 찍어서 확인하는 거야. 윤서 뭔, 뭔지 알겠나? 오케이. 자, 이렇게 <clears throat> 첫 번째 유형인데, 이건 크게 나누면 세 가지 유형이에요. 어, 세 가지 유형인데, 첫 번째 유형은 뭐냐면, 대놓, 어, 제일 많이 나오는 건데, 제일 많이 나오는데, f x, y가 영이다. 대놓고 얘가 노란색이 주어진 게 x, y는 영이다. 이거니까는 요거 찾아봐봐. 이런 문제야. 되나요? 자, 그리고 그 다음 문제가 뭐냐면, 그 다음 문제가 뭐냐면은, 주어진 게 복잡하고 f x, y를 구하라는 소리야. 되나요? 자, 얘도 어떻게 된다? 주요점을 잘 찍어내면 되거든. 주요점을 잘 찍어내면 되는데, 어, 주요점들은 뭐 삼 콤마 사가 될 것이고 여기는 삼 콤마 일이 될 것이고 일 콤마 사가 주요점들이 되겠네. 되나요? 어, 자, <clears throat> X자리에 삼 넣고 Y자리에 사를 넣으면 얘가 성립한다 소리야. 되나요? 오케이. 뭐 잘못 썼네. 얘를 어, 삼 마이너스 x, 삼 마이너스 y, 아, 삼 마이너스 y, y입니다. Y. 삼 마이너스 y, 일 플러스 x의 그래프가 요것과 같을 때 fx, y는 영을 구하여라 이랬습니다. 되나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되나? 어, 그러면 <clears throat> 얘가 삼 콤마 사를 지나기 때문에 이걸 통해서 f에 맞는 말 또 한번 적어볼게. 맞는 말 한번 적어볼게. 맞는 말 한번 적어주자면 어, x자리 삼 집어넣고 y자리 사 집어넣어주면 그냥 맞는 말이에요. 이 삼 콤마 사는 x자리 삼, y자리 사, 얘는 맞는 말이거든요. 오케이? x자리 삼, y자리 사 넣으면 맞는 말이 되는 거잖아. 되나요? 근데 공교롭게도 야, 이거 구하래. 되나요? 오케이? 어, 그러면 여기는 삼 콤마 사는 몇 콤마 몇이 되겠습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사로 가겠네요. 오케이? 어, 내가 지금 찾아야 될 그 친구는, 내가 찾아야 될 그 친구는 어디로 갈 거라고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일 콤마 사로 가겠네요. 마이너스 일, 일, 이, 삼, 사. 여기로 가겠다. 마이너스 일 콤마 사로 가겠습니다. 마이너스 일 콤마 사로 가겠네. 되나요? 마찬가지로 또 똑같이 해볼까요? 자, F에, F에 또 어찌 된다? 어, 이제 삼 콤마 일 한번 넣어볼까? 삼 콤마 일. X자리 삼 넣고 Y자리 일 넣어버리면 맞는 말이 나오게 되겠죠. 되나요? 삼 넣고 일 넣습니다. 삼 넣고 일 넣었으니까 몇 콤마 몇? 이 콤마 삼 넣었으니까 사가 될까요? 오케이. 자, 이, 사 맞는 말이라는 소리죠. 어, 이, 사, 이, 사. 어, 이 콤마 사 고스란히 찍어내면 되겠죠. 되나요? 어, 얘는 결과물이 좀 쉽죠. 이 콤마 사, 일, 이, 일, 이, 삼, 사 이렇게 됐나요? 어, 이 콤마 사. 어. 여기에 이 콤마 사 이렇게 지킬 겁니다. 되나요? 자, 마지막 한 점, 마지막 한 점. 여기 일 콤마 사 집어넣자. 일 콤마 사 집어넣어주면은 또 맞는 말 한번 찾아보자. 아, 일 콤마 사, 일 넣어주고 사 넣어줄게. 일, 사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일 되고, 마이너스 일 되고, 어, 일 콤마 얘 이가 되겠다. 이런 식으로 되겠네. 되나요? 마이너스 일 콤마 이가 맞는 말인데 얘가 똑같잖아요. 그죠? 오케이, 얘 똑같으니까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찍어내면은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일 콤마 일, 이 여기 찍었죠. 마이너스 일 콤마 이를 찍어내면 여기 찍히겠죠. 되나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겠지. 되나요? 오케이. 자, 이게 답입니다.
뭔지 알겠나요? 자, 이렇게 f(x, y는 영 구하라 이 소리고, 마지막으로 유형이 뭐냐면 얘도 복잡스럽고 얘도 복잡스럽고 하는 거야. 근데 패턴 다 똑같아요. 되나요? 맞는 말 찾은 다음에 너가 맞는 말 되려면 x에 뭐, y에 뭐 넣어야 되겠니? 에 대한 대답을 다 하면 되는 거야. 되나요? 자, 그러면 일단은 여기 중요점인, 중요점인 삼 콤마 사가 있지. 삼 콤마 사를 집어넣어서 맞는 말 한번 찾아볼게. 되나요? 자, 맞는 말은 어찌 될까요? 어, f에 삼, x자리 삼 넣고 x자리 삼 넣어주면 얘는 사가 됩니다. 삼 넣고 y자리 사 넣으면 야, 요것이 맞는 말이죠. 요것이 맞는 말인데, 요것이 맞는 말인데, 그러면 파란색 요 그래프는 어떻게 된다? 이만큼이 마이너스 일이 되고 이만큼이 사가 되면 맞는 말이야. 되나요? 그러면 x에 뭐 넣고 y 뭐 넣어야 될까? 파란색은 어떤 점을 지날까에 대한 대답이지. 되나요? 자, 얘가 마이너스 일 되려면 x 자리에는 뭐 넣는다? x 자리에 뭐 넣는다? 이를 넣어야 되나요? 오케이? 어, 이를 넣어야 되나? Y 자리에는 뭐 넣어야 될까? Y 자리에는 y 자리에 몇, 몇을 넣어야 됩니까? 어? 마이너스 이 맞아요. 감사합니다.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겠죠. 되나요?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 되는 것이고, 그래프에 한번 찍어 주신다면 찍어 주신다면은 어떻게 될까요? X축, Y축 된다면 이 콤마, 이 콤마 마이너스 이 찍혀. 이 콤마 마이너스 이에 이렇게 찍히게 돼요. 되나요? 자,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또 맞는 말 한번 찾아보자. F에다가 오케이. 자, 몇 콤마 몇이 있다. 여기 삼 콤마 일이 있어요. 삼 콤마 일. X자리 삼 넣고 Y자리 일 넣어버리면 맞는 말 나오는데, 어, Y자리 일 넣어버리면 얘는 이가 되고, X자리 삼 넣어버리면 얘는 사가 되네요. 얘 맞는 말이야. 얘 맞는 말이기 때문에 얘도 맞는 말로 바꾸려면, 바꾸려면 X자리 뭐 넣을까요? X자리 얘 이 되려면 오 넣어야 됩니까? 오, 오 넣어야 이가 되겠다. 그치? 얘 사 되려면 마이너스 이. 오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 오 콤마, 어, 이거야, 멀다잉. 어, 이 콤마야. 오 콤마 마이너스 이가 여기 찍히겠다. 오 콤마 마이너스 이 여기 찍히겠네요. 되나요? 자, 그리 될 것이고, 그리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F에 <clears throat> 요 친구, 요 친구가 몇 콤마 몇을 지나면 일 콤마 사를 지나죠. 일 콤마 사를 지나니까 X자리에 일 넣고 X자리에 일 넣어주면 여기가 이가 되고 Y자리에 사를 넣어주면 얘는 마이너스 일이 되는구나 가 되겠지. 되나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친구 찍어낼 건데 맞는 말을 하나 얻어냈어요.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얘가 이면은 그게 성립하거든. 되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몇입니까? 얘 마이너스 일 되려면 X자리 뭐 넣는다? X자리에 이 넣고요. Y자리 뭐 넣는다? Y자리에 영 넣어야 되겠다. Y 영 맞나요? 오케이? 이 콤마 영을 찍어내면 되겠죠. 이 콤마 영을 찍어내면 돼. 이 콤마 영.
갖고 직각삼각형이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이렇게. 되나요? 오케이. 아, 크게 보면 세 가지 유형입니다. 어떻게 세 가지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그냥 주어진 거 자체가 f(x, y는 영일 때 복잡한 거 구하라. 이게 제일 많이 나와. 되나요? 이게 거의 뭐 태반의 문제들이고, 조금 우리 학교 내신이 좀 복잡하다 그러면 얘랑 얘도 많이 나오니까 지금 뒤에 유형들 많이 넣어놨어요. 되나요? 그러니까 요거 보고 연습하는 거야. 되나요? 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 이거 자체가 처음에 주어진 거 식 자체가, 주어진 그래프 자체가 복잡해. 함수식 자체가 복잡해. 복잡한 걸 가지고 간단한 거 구하라 할 때도 있고, 되나요? 그때도 어떻게 된다? 삼, 사가 성립하면 삼, 사를 대입하면은 맞는 말 나오게 되는 것이고, 그게 이거랑 똑같기 때문에 그거 그대로 찍어내면 되기 때문에 얘가 어떻게 보면 제일 쉬워요. 되나요? 제일 쉽고, 얘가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건데, 제일 어려운 건데 어떻게 다 주어진 것도 복잡하고 구해야 될 것도 복잡한 건데 주어진 거 가지고 맞는 말 찾아요. 그리고 맞는 말 되려면 엑스, 와이에 뭐 넣어야 될지를 생각해갖고 찍어내는 거야. 되나요? 주요 좀 빵빵빵 몇 개만 찍으면 완벽하게 그릴 수 있다. 되나요? 오케이. 자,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세 가지를 가지고 뒤에 거 쭉 연습해보세요.